그럼 이제 가야죠, 이루다로.
그 이 이루다에서 예, 제공해주는 어떤 차별화된 투자 서비스라는 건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음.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요. 결국
네,
있을까요?
펀드인데.
예, All Weather 포트폴리오라고 해서 레이 달리오가 원래 이제 이거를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 포트폴리오인데, 요게 뭐냐면은 사실 경제 환경이라는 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두 가지거든요.
예. 네.
성장과 물가예요.
음.
음, 음.
성장과 물가가 시장의 기대치보다 더 높냐 낮냐에 따라서 자산 가격이 막 들썩이는데
네.
음.
그것과 상관없이 운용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과 상관없이 어떻게 운용을 하냐면 성장이 시장의 기대보다 높을 때 올라가는 자산에도 투자를 하고 성장이 시장의 기대보다 낮을 때 상승하는 자산에도 투-, 투자해요.
음. 음.
다 투자하겠다라는 거야. 그냥 뭐 완전히 절대 수익까지는 아니겠지만 평탄한 수익을 제공하겠다라는 게 이제 이 펀드의 컨셉입니다.
음. 어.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이 각 자산별로의 어떤 상관관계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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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그게 레이 달리오 스타일이군요.
네, 레이 달리오가 이제 유행시킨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Holy Grail of Investing이라고 그 책에서도 이제 표현을 한 방법인데, 저희가 지난번에 포트폴리오 편에서 얘기를 하면서도 잠깐
어. 맞아요. 형이 이렇게 가서 도착할 것이냐, 이렇게 가서 도착할 것이냐, 그냥 가운데로 이렇게 갈 것이냐.
그렇죠.
아, 맞습니다.
맞죠?
예,
예, 예, 그겁니다.
예, 형님이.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 원- 원칙을 이제 저도 굉장히 공감하는 원칙인데, 설명을 되게 또 유튜브에서 잘 하시고 또 그거를 실제로 이런 서비스로 구현을 해가지고 어, 많은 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계시는 거죠.
어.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접근을 하는 게 대표님이 어떤 것을 운영하는지는 알았고, 그리고 사실 여기 모셨다는 건 우리는 믿고, 그럼 이제 신뢰랑이 두 개가 생겼잖아요.
네.
그러면 몇 명이나 현재 지금 가입을 했는지 궁금해요.
아, 지금 가입한 인원이 한 이천사백 명? 네,
와,
음,
네.
이천사백 명의 계좌가 막 컴퓨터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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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영화 같아요, 지금. 영화가, 난 영화 얘기 듣는 것 같아.
음, 예.
그분들이 믿고 최소 금액이 삼억?
네, 네. 아, 삼억이 아니고 삼십만 원입니다.
아, 아, 삼십만 원.
최, 최소 금액은 삼십만 원. 저는 근데 이제 제가 원래 했던 것도 메신저 이런 것도 보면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가장 저렴하고 편하게 공급해주는 게 제가 원래 해왔던 일이니까
음,
훌륭하신 분이에요.
금융상품도 그렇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맞아요.
예.
그 왜냐면 제가 이 말씀 드린 게 뭐 뉴스 보면은 사모펀드 자-, 진입 장벽이 높아서 그들만의 리그 이러잖아요.
네, 네, 네.
그럼 혹시 누군가가 몰래 십억을 맡겨도 컴퓨터 돌아가나요?
네. 어, 네, 네, 네.
아,
중요한 거는 금액은 사실 거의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자산이 전 세계 주식, 전 세계 채권 막 이런 거라서 어, 그 누가 이제 한 천억을 넣어도 사실은 <laughs> 그게 가격이 그렇게 움직이기가, 그러니까 천억 넣는다고 전 세계 주식이 이렇게
아, 예. 돌아가요? 아.
음,
한 틱도 안 움직이거든요.
<laughs>
예.
예, 그, 예.
레이달리오. 예.
어차피 그, 그런 전 세계 주식 같은 경우 뭐 하루에 거래량이 뭐 몇십 조씩 나오니까.
사실 이제 저희 이 코너 이름이 저금리 시대에 꼭 필요한 수다인데, 우리가 이제 여태껏 했던 방식은 그냥 저금리는 무조건 받아, 이유는 물어보지 않고 어떻게 대응할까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우리가 어떻게 하다가 이 저금리 시대가 오게 됐는지에 대해서 한 번도 좀 깊이 있게 다뤄볼 기회는 없었거든요.
음. 어, 어. 네. 대표님한테 들어봐야겠네.
예, 제 생각에는 대표님이 가장 설명을 잘 해주실 것 같아서 지금 어쩌다가 우리가 이런 시대에 왔는지.
어. 지금 맞습니다. 미국 친구한테 전화 걸어도 완전 저금리래요.
예,
네, 완전 지금 뭐 저금리의 시대가 왔는데 이게 금리를 그냥 내리는 것들을 계속 사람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내리기만 한 거죠.
예,
올렸어야 되는데 그 성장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뭔가 금리를 올렸어야 되는데 팔십 년대만 해도 사실 금리가 이십 퍼센트 가까웠던 시기도 있었거든요.
음. 그렇죠. 예.
아.
그런데 이제 경기를 안정시키고 또 금융의 안정성을 추구하다 보니까 경제 위기가 터질 때마다 금리를 내렸는데 다시 그만큼 못 올리는 거야. 계속.
아.
근데 금리 올리면 사람들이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자영업자가 다 부도가 나잖아요.
네, 자영업자들 부도나지, 회사들도 안 좋아하지. 그러다 보니까 금리는 찔끔 올리고 내릴 때는 팍 내리고 항상 이런 거를 반복하다 보니까 이천팔 년쯤에 왔더니 이제는 금리를 더 내릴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터지면서.
예.
그럼 제로금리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정부들은 막 이상한 짓을 하기 시작해요. 제로금리는 됐는데 돈은 더 풀고 싶어. 그러다 보니까 뭐 좀 어려운 얘기긴 하지만 채권을 무한정으로 사들이는 막 그런 짓을 했거든요.
예. 예.
이제 미국의 중앙은행이 뭐 그래서 돈을 어쨌든 금리 내린 것도 모자라서 그냥 돈을 이렇게 시장에 뿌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양적 완화라고. 예. 예.
네.
돈을 막 이렇게 뿌리는 짓들을 했고, 그때 그래도 이천팔 년도에 이걸로 어느 정도 극복을 해가지고, 근데 금리를 올리긴 올렸는데 미국 기준으로 기준금리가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요 정도밖에 못 올렸어요. 영 퍼센트에서 찔끔 올렸다가 이번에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위기가 터지니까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그렇죠. 예.
내려야 되는데 얼마 내릴 수는 또 없어요.
음.
그래서 제로까지 만들긴 만들었고, 이제 사람들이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예. 예.
단기적으로 뭐 지금 시장은 좋아졌다고 얘기는 하지만 이 지, 지금 제로금리가 된 상태에서 또 경기 침체가 심해지면 어떡하냐라는 얘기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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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까지 금리가 저금리가 되, 되고 그리고 이 금융 시스템 안에는 엄청난 부채들이 지금 쌓여 있는 상황. 그 후에는 도대체 이게 어떻게 전개가 될지 되게 궁금해할 수가 있는데,
그게 이천이십, 이천 년 동안 이런 적이 없었던 거죠.
아, 있었어요. 천구백삼십 년대 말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저, 제로 금리가 있었어요.
네, 제로금리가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시작해서 미국에서 대공황이라는 그 사건이 있었고, 사실 뭐 미국만 있었던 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도 대공황이라는 그 문제가 생겨서 그때도 금리를 제로로 만들고 한동안 제로였어요.
음, 전 세계. 음.
그럼 금리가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금리 뭐 긴 역사적인 관점에서는 금리가 올라간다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죠. 물론 뭐 제가 단기적으로 뭐 금리가 뭐 십 퍼센트 막 이렇게 될 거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럼요. 네, 왜, 그럼요.
예. 그 삼십 년, 사십 년대도 그럼 이 상황, 그 상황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었나요?
사십 년대, 오십 년대에는 뭐 약간 여러 가지 그 일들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만 말씀드리면
그냥,
예.
성장이 훨씬 잘 나오긴 했어요.
아, 아, 뉴딜 같은 거를 해서, 아,
그, 네, 뭐 뉴딜이나 뭐 다양한 정책들을 통해서 미국 경기가 성장을 하면서 좀 아름답게 극복을 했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금리를 컨트롤하는 이제 조금 어려워져서 고지, 조심스럽지만
아름답게.
예.
뭐 와이, yield curve control 같은 걸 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금리를 계속 낮춘 상태에서 인플레이션도 국가가 억지로 억누르면서 성장이 나와서 극복을 하긴 했어요.
예. 음.
그럼 우리도 뭐 도로를 깔거나 철강 이런 쇠퇴기 산업 말고라도 어떤 식으로든 성장하는 게 이- 생겨야만 되겠네요.
그러니까 물,
성장하는 게 생기게 하는 게 사실 지금 오늘날 국가의 역할이고요.
음. 아,
국가가 앞으로도 아마 국가가 돈을 계속 퍼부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전 세계 정부는 다 돈을 퍼부을 건데 돈을 퍼부을 때 결국 미래는 이걸, 이걸로 결정이 돼요.
음,
돈을 퍼부었는데 이게 성장으로 연결이 된다. 천구백사십 년대처럼.
음.
그러면 아름답게 가는 거고요.
아,
그게 가장 아름다운 시나리오 일 번. 근데 생각보다 <laughs> 이걸 얘기하는 사람들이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아쉬운데 어쨌든 뭐 일 번 시나리오가 가장 아름다운 시나리오가 있고, 두 번째 시나리오가 돈을 퍼부었는데 성장은 안 돼. 근데 돈을 계속 퍼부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물가가 상승해요.
음,
그게 천구백칠십 년대 스타일.
음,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경기는 침체인데 물건값은 천정부지로, 원유가 특히나, 그래서 그때 오일 쇼크가 뭐 가장 그런 주범?
원, 음, 음.
가장 주요한 원인이었는데 물건값들이 그냥 다 말도 안 되게 치솟고 뭐 그런 상황이, 그래서 요즘 인플레이션을 이야기하는 분들의 논리가 이거예요. 돈을 계속 푸는데 성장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결국에는 이, 이렇게 전 세상에, 전 세계에 깔린 돈들 때문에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물건의 가치가 올라갈 거다.
우리 한 가지 굉장히 어, 조심해야 될 다음 시나리오는 이 저금리 시대 다음에 올 수 있는 이제 화폐 가치의 하락과 그거와 동반되는 어떤 물가 상승 뭐 이런 거를
음, 음, 어, 아, 그거 조심해야겠네요. 어,
그리고 또 마지막 시나리오가 하나 있는데 제가 얘기 못한 게 하나 있는데, 그 만약에 정부가 미적미적하게 돈을 쓰면 돈을 풀어야 되는데 막 정치적인 이슈들 때문에 돈을 못 풀 수도 있거든요.
조심해야 된다. 음,
네.
네.
시원하게 못 풀면 일본식의 장기 불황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게 가장 최악의, 사람들이 얘기하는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사실 일본형 장기 불황이에요.
아, 최악의 시나리오. 최악의 시나리오.
음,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시작된 일본형 장기 불황, 아니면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같은 뭐 스태-, 스태그플레이션 시나리오, 뭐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있는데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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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본형 시나리오가.
이야, 이거 시나리오를 하나씩 들으니까 이거 딱 막 정신이 바짝 차려지는데,
그, 그래서 제 포트폴리오는 이 시나리오가 어떤 시나리오든 가던, 어떤 시나리오로 가던 포트폴리오에 큰 문제가 안 생기게 하는 게 이제 저의 약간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음, 음, 음,
뭐 사실은 대표님이 귀한 시간 내주셨으니까 어떤 약간의 목적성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뭐 유튜브야 워낙 사랑을 받고 있고, 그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루다 투자 일임이 잘 돼야 되는데, 요거 좀 홍보를 한다면은 그냥 궁금한 게 목표하는 연, 그 이거 지금 저, 매일 달려.
네. 아, 연수, 연평균 수익률이 제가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사이를 목표예요.
어. 목표로 하고 있군요.
네.
오에서 십 퍼센트.
근데 이제 이 오에서 십 퍼센트를 처음에 들었을 때는 왜 이렇게 낮냐라고 보시겠지만, 오에서 십, 십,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십 년 정도를 만약에 운영한다라고 하면 월가에서도 거의 약간 전설급의 반영이 돼요.
음, 그렇죠.
네.
전설이,
냉정하게. 네.
예, 예, 예.
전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진짜.
네.
그러니까 이루다의 어떤 진짜 그 부가가치는 장기 투자를 함, 함으로써 느낄
그래서
음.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진짜 저희 같은 채널에서 꼭 모시고 싶었던 분이긴 한데 오늘 어떠셨어요?
음.
이렇게 와- 나와서.
아, 네. 아, 네. 너무 잘 대, 너무 잘 대해주셔가지고.
음, 아, 저는, 어,
<laughs> 저 약간 긴장, 원래 방구석 여포고 이런 데 나오면 긴장하는데 좀 긴장 안 하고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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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다음번에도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뭐, 실제로 봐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여러분, 그, 투자왕 김단테를 검색하시면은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예. 사실 진짜 좀 너무 재밌는 콘텐츠가 많고 저희는 좀 시간이 모자라서 되게 압축된 버전으로 오늘 좀 진행을 했는데 좀 더 자세한 얘기를 듣고 싶으시면은 예, 그, 예, 투자왕 김단테 채널에 가서 이제 보시면은 또 많은 내용 콘텐츠를 보실 수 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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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자왕 김단테로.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저금리 시대에 꼭 필요한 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릴게요.